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용감한 작은 나뭇잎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예요. 푸르고 큰 숲속에 커다란 참나무 한 그루가 살고 있었어요. 참나무에는 수많은 나뭇잎들이 달려 있었지요. 그 중에 유난히 작고 연약한 나뭇잎 하나가 있었어요. 이 작은 나뭇잎은 봄부터 여름까지 열심히 자라왔지만 항상 자신이 너무 작다고 생각했어요. 어느 날 가을바람이 숲속을 스치기 시작했어요. 작은 나뭇잎은 바람에 흔들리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나는 너무 작고 약한데 이렇게 바람이 불면 금방 떨어져 버릴 것 같아 무서워. 그때 옆에서 바람 소리를 들으며 잠들어 있던 큰 나뭇잎이 깨어나 작은 나뭇잎에게 말했어요. 작은 나뭇잎아, 네가 이렇게 가을까지 견뎌온 것만으로도 충분히 용감하단다. 하지만 작은 나뭇잎은 아직도 두려웠어요. 며칠 뒤 비가 오고 바람이 더 세게 불었어요. 작은 나뭇잎은 떨어질까봐 더 세게 가지를 붙잡았지요. 그때 커다란 참나무가 조용히 속삭였어요. 작은 나뭇잎아, 너는 흔들리면서도 빛나고 있어. 흔들린다는 건 네가 아직도 여기에서 살아있다는 증거거든. 작은 나뭇잎은 자신이 바람에 흔들리면서도 햇살을 받아 반짝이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리고 생각했어요. 그래, 나는 흔들려도 괜찮아. 나는 작아도 용감하니까. 그 뒤로 작은 나뭇잎은 바람이 불 때마다 더 크게, 더 아름답게 흔들렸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가지에서 떨어질 때도 작은 나뭇잎은 웃으면서 속삭였답니다. 나의 작은 삶이지만 나는 용감하고 빛나고 있었어. 우리도 기억해 주세요. 흔들리는 순간에도 우리는 여전히 아름답고 용감하게 빛나고 있다는 것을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잘 자요. 따뜻한 꿈 꾸세요.